지금 더 타임 호텔에 초대 손님들이 도착했습니다. 초대 손님들을 맞이하고 여러분과 협력할 파트너를 결정해주세요.
각 팀의 선수 선정은 선수 드래프트로 이루어집니다.
나는 저기 레슬링 선수 국대 한 분 오셨으면 좋겠다.
저는 육상 선수요.
어떤 분이 유리하지? 육상 선수가 유리한가?
우리 지배인님께서 드래프트라고 하는 순간 뭔가 진짜 운동선수 분들이 오시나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 드래프트는 운동선수를 계약할 때 하는 거니까.
성대하고 아주 규모가 좀 있어 보이게 굉장히 훌륭한 분들을 많이 초대할 것 같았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인플레이어가 되어 게임을 진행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할 아웃플레이어 분들이 입장하겠습니다.
아웃플레이어요? 제작진.
이거 진짜 제작진분들이네.
오! 오! 오!
오! 아, 저기.
아니, 저 둘을 왜 묶어놨어요?
와, 체격이 지금.
3번이 꽝이야, 4번이 꽝이야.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타임 이즈 골드 2를 진행하실 아웃플레이어입니다.
아, 정말.
한 분씩 자기소개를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원도청 소속 육상선수 박태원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대박, 대박.
와, 한국 신기록.
다음 선수 소개해 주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수원특례시청 씨름단 태백장사 허선행이라고 합니다.
와. 아, 안녕하세요.
씨름 선수.
다음 선수 소개해 주십시오.
제일 궁금해.
네, 안녕하십니까. 전 프로야구 선수 현 해설위원 최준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역시 셀럽. 혹시 준석님 질문 하나 드려도 됩니까? 도루를 선수 생활을 몇 번 정도 하셨습니까?
저는 사실 뭐 도루보다는 홈런 쪽에 좀 가까운 선수였어서.
아, 힘이 세시구나.
알겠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빠르실 것 같은데.
대단하시네, 그럼.
엄청 빠르실 것 같은데.
다음 선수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코미디 빅리그에서 뛰고 있는 슬랩스틱 선수 김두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4번 분. 아니, 볼링핀을 4개를 들 수 있으실까요? 좀 무거운데.
박태건 선수가 육상 선수시더라고요. 누가 봐도 아, 타임 호텔에서 딱 에이스라고 준비해 주신 후보.
씨름 선수 허선행 씨, 저랑 잘 맞을 겁니다. 무조건 가져와야 합니다.
빠르신 분이면 좋겠다. 그래서 육상 선수이신 박태건 씨가 나랑 함께 하면은 오늘 살 수 있겠다.
저는 개인적으로 씨름이 가장 탐났어요. 이게 볼링핀이 무게도 꽤 나가잖아요. 딱 이 Time is Gold를 하기에 최적화된 그런 피지컬을 갖고 있다.
지금부터 아웃플레이어 드래프트를 시작하겠습니다. 파트너로 희망하는 아웃플레이어의 차례가 되면 팻말을 들고 본인이 가진 타임워치의 시간을 계약금으로 제안하시면 됩니다. 가장 높은 가격을 제시한 손님이 최종적으로 파트너 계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질문이 있습니다.
네, 말씀하십시오.
혹시 가격 제시는 단 한 번만 이루어지나요? 아니면 계속 누군가의 가격?
계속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30분 단위로 가능한가요?
맞습니다. 각자 자유롭게 본인의 팻말을 들어 계약금을 제시해 주십시오.
야, 내가 쓸 수 있는 시간이 진짜 없는데.
아, 잠깐만.
바로 시작하나요?
첫 번째 아웃플레이어 드래프트 시작하겠습니다.
한 시간이요.
존박님 1시간,
1시간 반 가겠습니다. 1시간 반 가겠습니다.
김현규님 1시간 반,
2시간이요.
2시간 반 가겠습니다.
존박님 2시간, 김현규님 2시간 반,
목숨을 거는데?
3시간이요.
존박님 3시간. 현재 최고가 존박님 3시간입니다.
저는 무조건 먹을 거예요. 그러니까 상금만 주는 겁니다, 여러분. 네.
아, 형 근데
저는 무조건 우리 박태건 선수를 모셔갈 겁니다.
존박님 현재 3시간입니다.
3시간 반 가겠습니다.
김현규님 3시간 반, 김현규님 3시간 30분입니다.
치열하다.
야, 이거는 어휴, 나도 모르겠다. 근데 형규도 목숨 걸어야지.
네, 맞습니다.
다른 분 안 계십니까?
지는 뭘로 이유?
김현규님 현재 3시간 30분, 3시간 30분, 3시간 30분. 김현규님 첫 번째 아웃플레이어와 3시간 30분으로 계약에 성공하셨습니다.
네.
제 상한가가 한 3시간에서 3시간 반이었거든요. 여기서 4시간을 쓰는 건 너무 시간이 아깝고, 그리고 상금도 <laughs> 어느 정도 이제 우리 조금씩 모읍시다. 예? 왜 이렇게 많이 쓰는 거야 다들.
제가 쓸 수 있는 max였습니다. 투자해볼 만하다. 한번 시원하게 이겨보자.
첫 번째 아웃플레이어는 파트너 옆으로 이동해 주세요.
어렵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엄청 날렵하셔.
최선 다하겠습니다.
부상이 있으시거나 어디 아프신 데는
아, 없습니다.
<laughs> 진짜 너무하네요. 예?
네, 아니 혹시나 뭐 컨디션 괜찮으신지. 컨디션 괜찮으신지.
아, 좋습니다.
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아웃플레이어 드래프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저 1시간 가겠습니다.
홍진호님 1시간.
네.
1시간 반 가겠습니다.
2시간 가겠습니다.
황재성님 1시간 반.
2시간.
홍진호님 2시간.
2시간 반 가겠습니다.
3시간.
2시간 반. 존박님 3시간.
3시간 반 가겠습니다.
홍진호님 3시간 반.
네, 저는 안 가겠습니다.
여기가 마의 지역이죠? 3시간 반이.
홍진호님 3시간 30분, 3시간 30분, 3시간 30분. 홍진호님 아웃플레이어와 3시간 30분으로 계약 성공하셨습니다.
오케이.
아웃플레이어분은 홍진호님 옆으로 이동해 주세요. 이번 드래프트에서 파트너 선정이 안 된 분은 자동으로 네 번째 아웃플레이어와 파트너가 되고 기본 계약금 1시간을 지불하게 됩니다.
아, 네.
세 번째 아웃플레이어 드래프트 시작하겠습니다. 기본 계약금 1시간입니다.
2월 상품 되시겠네요.
그러면 네 번째 아웃플레이어 먼저 드래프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아웃플레이어 드래프트 시작하겠습니다. 기본 계약금은 1시간입니다.
1시간 가겠습니다.
네, 황재성님 1시간.
2시간이요.
1시간당 걸 수 있습니까? 시간당으로?
네, 올리실 수 있습니다.
3시간 가겠습니다. 3시간 가겠습니다.
황재성님 3시간.
3시간 반이요.
존박님 3시간 반.
4시간이요.
황재성님 4시간.
4시간?
4시간이요?
응.
황재성님 4시간, 4시간, 4시간. 네, 황재성님 네 번째 아웃플레이어와 계약금 4시간으로 계약에 성공하셨습니다. 존박님은 자동적으로 세 번째 아웃플레이어와 팀을 이루시게 됩니다.
네.
기본 계약금은 1시간입니다.
금용 씨와 알게 된 게 17년 정도 되거든요. 그분의 스탯을 잘 알고 있거든요. 못하는 운동을 본 적이 없습니다.
과연 타임호텔에서 그렇게나 불리한 조건을 지금 준결승 상황에서 만들까? 그리고 또 프로 선수시기도 하고, 아니 야구를 <laughs> 30년 동안 하셨는데 설마 그렇게 느리실까? 엄규 형처럼 느릴까? 나중에 우리가 뭐 결승을 가더라도 형들은 이미 3시간 반 낭비했고 나는 아직 많이 남아있어서 유리한 상황이겠다 해서.
박전, 미안.
No! 다 제 계획대로 됐어요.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또 뵙겠습니다.
자, 형님을 4시간에 제가 <laughs> 픽업을 했습니다. 우리는 우승팀입니다. 아셨습니까?
식사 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파트너와 식사하신 후 호텔 루프탑에 모여주세요.
밥을 주나?
밥은 누가 줍니까?
파트너 식사는 각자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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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형 이쪽으로 오세요. 우리 팀은 여기서 식사를 하시면 됩니다. 이거를
너 안 올라갈 생각이야?
아니,
너 안 올라갈 거야? 피죽이라도 먹여야 내가 뛸 거 아니야?
그럼 저기는 어떡하라는 얘기. 존박은 지금 레스토랑에서 해결이 안 돼요.
물가가 물가가 갑자기 10배를 뛰어가지고 저희가 못 사 먹고 있어요.
미쳤어요.
못 먹고 있고 막 갈라 먹고 막 그러고 있어가지고.
아니, 여기 좀 구경들이나 좀 하세요.
아, 2시간.
드시고 싶으신 거 고르시면 됩니다.
다 사주실 거예요?
다요? 다는 도대체 뭘 의미하시는 거죠? 제가 많이는 못 사드리는데 기본적으로 드시는 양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저한테 서운한 마음에 열심히 안 뛰어주시는 건 아닌가.
배가 고파, 지금 배가 고픈 게. 근데 뭘 시켜야 돼?
자, 메뉴 두 개는 제가 좀 힘들고 이따가 저와 함께 열심히 뛰어주신다면.
저는 그러면 볶음밥 하겠습니다.
네. 네네.
아니, 우리 선수님은 그럼 지금 식단 하시면은 1찬 드실 수...
1찬이 뭐예요?
반찬 하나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저 1찬이랑 생수 하나 이렇게.
1찬이랑 생수 하나?
네.
지금까지 1찬 정식 시켜 드셔본 적 없어요?
근데 이게 제가 진짜 안 사주려고 한 게 아니라 지금 또 운동 중이어가지고 식단을 하신다고. 아, 그러면은 딱 1찬 나물 나와가지고 딱 하면 건강식에다가.
혹시 식사하셨어요?
아, 저는 굶을 겁니다. 저는 괜찮아요.
주문하겠습니다. 볶음밥 하나랑 생수 하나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1찬 하나에 생수 얼음컵 크게 해가지고 네, 주시겠어요?
간단하게 저는 간단하게 먹어도 돼가지고요. 그다음에 반미 괜찮은데 그러면 반미 그냥 네, 간단하게.
반미 샌드위치요? 반미 하나 주시죠.
자, 과연
2시간 10분 차감하겠습니다.
오케이, 쌀국수 당첨.
어, 저기 뭐 시켰는데?
네, 맞아요.
봐봐, 여기가 이제 뭐 5개가 있으면은
홍진호님 음식 나왔습니다. 홍진호님 음식 나왔습니다.
아, 벌써? 잠깐만요. 제가 아니 오늘 1차 왜 이래? 오늘 1차 왜 오늘따라 좀 오늘 좀 심한 거 아닙니까?